낙인이
자, 준비.
자, 손 들어, 손 들어. 누가 낙인지 손 들어봐. 누구야?
낙인이 빼꼼.
어, 누구야? 손 들어. 어, 거기 거기. 어, 거기 거기. 자, 자, 자. 다시 한번 손 들어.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? 움직여봐. 다 움직이지 말고 누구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누가 누가 낙인이냐?
서로 몰라? <laughs> 서로 몰라? 어,
아, 오케이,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자, 자, 어, 자, 자.
오케이, 오케이. 준비 시작. 자, 누가 누가 낙인님인지 맞춰보라고. 중간 한번 힌트 줘보세요.
다 똑같이 생겼어.
낙인님 춤춰봐 이번에 확.
여기 있어요.
<laughs> 여기 있어요. 내가 아니잖아.
<laughs> 잠깐. 와, 대운, 대운돈인데?
중간 한번 춤췄다가
자, 춤!
춤?
이건 나다.
아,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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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자, 자 다시 섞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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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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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섞어, 섞어, 누구야?
섞어 섞어. 오.
섞어.
나 갑자기 그 약간 대우주의 혼란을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어지럽다.
오.
어, 저거 하 하는 거 방금 사장님이지, 맨 앞에 있는 거.
이제 된 거야?
근데 나 못 찾을 걸 다시.
어, 잠깐만, 사라졌어. <laughs> 사라졌어.
자, 맞춰보시죠. 호.
에잇, <laughs> 에잇.
오.
이겼다.
예.